화요일은 밤이 좋아 21회 가요제 제왕 특집 예고편에 이용 씨가 전유진을 키워보겠다고 말한 배경이 몹시 궁금하며 여러 상상을 하게 하는데요. 그 말을 들은 주병선 씨가 이미 컸는데 뭘 더 커요 라며 일갈했습니다. 1980년대 인기 절정에 있은 적이 있었던 이용 씨가 전유진의 음색과 가창력, 비주얼에 매료되어 순간적으로 나온 말이었는지 방송 대본에 나와 있는 말을 한 것인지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 만약 방송 대본의 이야기였다면 제작진이 연예음악기획사 소속이 아닌 전유진에게 넌지시 소속을 정하는 것이 어떠냐라며 간접 질문을 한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획사를 운영하고 있지 않은 이용 씨가 그런 말을 했고 진행자 장민호가 받아서 대놓고 이야기했기 때문이지요. 전유진을 스카우트하고 싶어하는 기획사나 개인이 한둘이 아닐 것이라는 것은 엄마의 과거 인터뷰 기사에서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당시에는 재능을 키워주기 위해 고민하는 엄마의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미 유명 가수로 성장한 전유진은 키울 대상이 아니라 그녀와 그녀의 노래를 세상에 많이 알리는 활동을 완벽히 지원할 수 있는 저력을 갖춘 회사가 거액의 계약금을 제시하고 스카우트해야 할 대상으로 훌쩍 자랐다고 봐야겠습니다. 본인 희망대로 노래로 대중을 치유하는 노벨상을 받은 밥 딜런 같은 음유시인이 되도록 예능 부문 만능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수 있게 밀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사를 만나야 되는 것이지요. 소속사를 가지는 것은 전적으로 부모와 본인의 결정에 달린 일입니다. TV조선 측은 전유진 부모와 전유진에게 직접 이야기하는 것보다 중간에 기획사 같은 매니저먼트를 해주는 매개체가 절실히 필요할 것입니다. 화밤에 출연하고 있는 전유진을 제외한 미스트롯 2 탑7은 림브랜딩이라는 매니저먼트 회사의 관리를 받고 있는데요. 황우림 소속사이기도 합니다. 양지은도 진될 때까지 소속사가 없는 개인이었지만 그 후 림브랜딩 소속이 되었습니다. 제작진들은 매니저먼트 회사에 연락만 하면 그곳에서 출연곡 연습도 시키고 모든 것을 준비하여 녹화에 참여하게 하니 단순하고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 비추어 이용 씨의 발언은 의도된 각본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게 분명한 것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